안녕하세요. 이슈타파 추봉기입니다. 역대 주한중국 대사 열전 두 번째 시간입니다. 1992년 8월 24일 한중 수교 후 초대 주한 중화인민공화국 특명전권대사로 부임한 자는 중국의 1세대 한반도 전문 외교관 장팅옌입니다. 장 전 대사는 1936년 베이징에서 출생했습니다. 그는 베이징 대학에서 조선어를 전공했고 졸업 후에는 국무원 외교부에 들어가 평생 조선 업무에 종사했습니다. 1958년부터 63년까지는 외교부 아주국 북한 담당과인 조선처에서 근무했고 1963년부터 69년까지는 주북한 대사관에서 첫 해외 근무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후 1969년부터 76년까지는 외교부 본부 근무를, 1976년부터 81년까지는 다시 주북한 대사관 3등 서기관, 2등 서기관으로 일했습니다. 그 후 1981년부터 86년까지는 외교부 북한 담당 데스크인 아주사 조선처 부처장, 처장, 참사관을 각 역임했고 1990년 아주사 부국장으로 승진해 1992년까지 근무했습니다. 1983년 중국 민항기가 불시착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 사건으로 6.25 전쟁 휴전 후 첫 한중 간 공식 교섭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장팅옌이 외교부 한반도 담당자로 일하는 시기 냉전 체제하에서 적대관계를 지속해오던 한중 관계에 중대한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1983년 중국 민항기 불시착 사건이 그 대표적 예입니다. 어린이날이던 1983년 5월 5일 오후 2시 중국 민항인 중국 민용 항공국 소속 영국제 단거리 제트 여객기가 강원도 춘천시 당시 주한 미군 헬기 비행장 캠프페이지에 불시착하게 됩니다. 승객 96명이 탑승한 중국 민항기는 중국 라오닝성 선양 퉁타공항에서 이륙해 상하이 홍차오공항에 착륙 예정이었습니다. 조장련 등 납치범 6명은 기내를 무력으로 장악한 후 한국행을 요구했고 춘천 미군기지에 불시착했습니다. 납치범들은 주한국 대만 대사 면담과 대만으로의 정치적 망명을 요구했습니다. 자국 민항기 납치 사건을 보고받은 중국 정부는 구무 국무원 부총리를 책임자로 하는 긴급대책반을 가동합니다. 구무는 선투 국무원 민용 한국국장에게 도둑맞은 연 찾아오는 기분으로 온갖 지혜를 짜내서 대책을 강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선투는 현장에 가는 것이 상책이다. 우리가 직접 한국과 담판에 나서야 한다. 한국도 그러기를 바라는 눈치다.
한국 측에 우리 의견을 전달할 방법을 찾아보겠다고 보고했습니다. 선투는 한국교통부 항공국으로 팩스 발송을 지시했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금일 오후 폭도들에게 납치당한 중국 민항 항공기가 귀국 춘천공항에 착륙했다. 원만한 처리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서울에 협상단을 파견하겠다. 협조를 청한다. 중국 민용항공국 국장 선투라고 씌어 있었습니다. 중국 정부가 한국 정부에 전문을 보낸 것은 1953년 6.25 전쟁 휴전협정 체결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당시 한국 정부는 수락 의사를 밝혔죠. 사건 발생 3일째인 5월 7일 선투를 단장으로 하는 33명의 교섭단이 베이징을 출발해 김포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대표단은 공식 신분은 중국 국무원 민용항공국 직원이었으나 외교부를 비롯하여 공안부 등 당정 정보기관 간부가 대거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외교부 아주사 한반도 데스크였던 장팅옌도 교섭단 일원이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공로명 당시 외무부 제1차관보를 책임자로 한 교섭단을 꾸렸죠. 3일 걸친 협상 결과 납치범들의 대만 망명을 허용하지 않고 한국 국내법을 적용해 처벌하는 쪽으로 가닥이 잡혔습니다. 납치범들은 우리 법정에서 재판을 받아 징역형이 확정됐지만 1년 후 형 집행정지로 석방돼 대만으로 망명을 하게 됩니다. 항공기 승무원 그리고 승객과 기체는 국제법 따라 중국으로 송환 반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합의 문서에는 공로명 대한민국 외무부 제1차관보, 선투 중화인민공화국 민용항공국 국장이 양국을 대표해 공식 서명했습니다. 이는 1949년 중화인민공화국 수립 후 양국의 공식 국호를 사용한 첫 번째 외교 교섭인 셈입니다. 노태우 정부 북방정책의 대미로 추진된 한중 수교 협상 과정에서도 장팅옌은 실무 책임자로 참여했습니다. 베이징대학 동방어문학부 동기 동창이자 외교부 입사 동기인 아내 탄징도 함께하였습니다. 부부가 한중 수교 과정에 동참하였는데 탄징은 한중 수교회담 분위기를 상세하게 남편인 장팅옌에게 전해주었다고 합니다. 한중 수교 협상 시 관건은 북한과 대만 문제였다고 합니다. 중국과 북한은 혈맹관계였고 한국과 대만 관계도 이와 다를 바 없었습니다.
중국은 우방인 북한을 배려해 한중 수교 사실을 사전에 통보했습니다. 한중 수교협정 가서명을 앞둔 1992년 7월 15일 첸지천 국무위원 겸 외교부장은 평안남도 연풍호수에 있는 별장에서 김일성을 만났습니다. 그는 개혁 개방의 필요에 따라 중국은 이미 한국과의 수교를 결정했다고 통보했고, 김일성은 중국이 그렇게 결정했다면 그렇게 해도 좋다며 조선은 여전히 사회주의를 고수하고 어려움이 생기면 스스로 극복할 것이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당시 장팅옌은 수행 통역관으로 배석했습니다. 훗날 장팅옌은 김일성 주석과의 회담에 수차례 참석했지만 이렇게 시간이 짧고 이렇게 말을 적게 하는 것은 처음 봤다고 회고한 바 있습니다. 7월 29일 노창희 한국 외무부 차관이 베이징을 방문해 우리의 차관에 해당하는 중국 외교부 부부장 시둔신과 면담했습니다. 한중 수교 성명문안과 발표 날짜를 확정한 후 노태우 전 대통령의 중국 국빈 방문에 대해서도 합의했습니다. 양국 외교 차관은 수교 공동성명 합의문에 가서명했습니다. 이후 부속회담을 거쳐 1992년 8월 24일 이상옥 외무부 장관과 첸지천 외교부 부장이 베이징에서 대한민국과 중화인민공화국 간의 외교관계 수립에 대한 공동성명에 서명함으로써 한국과 중국은 대사급 외교관계를 정식으로 수립하게 됐습니다. 초대 주한대사로 장팅옌이 내정됐습니다. 9월 12일 중국 민항기 편으로 김포공항에 입국한 장팅옌은 한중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 전심전력을 다하겠다며 오랫동안 기다려온 한국 대사직을 맡게 돼 한없이 기쁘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장팅옌은 당시 차기 북한 주재 대사 하마평에 오르던 인물이었는데 평양이 아닌 서울로 오게 되었습니다. 10월 9일 장팅옌은 대사 부임 후 첫 공식 기자회견을 개최했습니다. 회견에서 한중 수교 협상 중 중공군의 6.25 전쟁 참전 관련 발언으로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수교 과정에서 한국전쟁, 즉 6.25 전쟁과 관련해 중국이 한국 측에 유감을 표시했다는 보도는 근거가 없다고 강조하게 됩니다. 한국 기자들이 외무부 발표를 근거로 질문을 계속하자 장팅옌은 유감을 표시할 필요도 없다고 일축했고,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 나갈 것이냐는 질문에 대해서도 근본적으로 존재하지도 않는 문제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의 발언은 이상옥 외무부 장관의 발언을 전면 부인하는 것이었습니다. 한중 수교 다음 날인 8월 25일 이상옥 장관은 MBC와의 대담에서 이른바 과거사에 관련한 문제로 한국전쟁, 즉 6.25 전쟁에 중국 국민이 참전해서 우리 국민에게 큰 고통과 아픔을 안겨준 문제에 대해서도 거론됐다. 그 문제에 대해서 중국 대표단은 그 당시 중국의 국경선이 위협을 받는 사태 하에도 부득이한 조처에도 다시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있어서는 안 될 일이다. 그런 유감스러운 입장 표명이 있었다고 발언했습니다. 이후 10월 16일 장팅옌은 한국신문 편집인 협회 주최 금요 조찬대회 초청연사로 참석해서도 조선전쟁, 즉 6.25 전쟁 문제에 대한 우리의 입장은 일관되어 있다. 그것은 사건 당시 우리도 피해자라는 사실이다. 그러나 양국 국민은 불행한 과거보다는 앞으로의 발전관계에 힘을 모아야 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장팅옌의 이 같은 발언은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는 주한 중국 대사들이 일으킨 설화의 시초로 기록되기도 합니다. 장팅옌은 1998년 8월 초대 주한 대사직에서 물러났습니다. 무려 72개월 동안 대사직을 수행하였는데요. 그 기간 동안 한국 대통령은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으로 바뀌었고 주중 한국 대사는 초대 노재원 대사에 이어 2대 황병태, 3대 정종욱 대사가 각 부임을 했습니다. 장팅옌은 중국으로 돌아간 후 중국 인민외교학회 이사, 국제문제연구기금의 이사, 베이징 시정부 대외사무고문, 산둥대학 한국학원 명예원장 등을 맡아 활동했고 2001년부터 현재까지는 한중우호협회 부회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이후 자신의 이름 팅옌과 아내 이름 탄징에서 한 글자씩 딴 옌징이라는 필명으로 한국 대사로 나가 영원한 기억 등 책을 산둥대학 출판부에서 펴내기도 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댓글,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인들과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